안녕하세요. 호비랑 민경랑 채널입니다. 오늘 셰키의 모든 여행을 마치고 국경을 넘어서 조지아로 가는 날입니다. 여기는 셰키 센트럴 버스 터미널입니다. 셰키 시내버스 또는 타시도로 가는 버스들이 이곳에 정차를 합니다. 이곳에서 특별하게 본 것은 빨래줄이 나무나 상대 아파트 연결해서 도르래로 연결해서 빨래를 햇볕에 널고 있다는 것이 특이했습니다. 셰키 시내의 모습입니다. 아주 깨끗하고 아름답습니다. 오늘은 셰키에서 여행을 마치고 국경으로 넘어서 조지아로 가는 날입니다. 같은 호스텔에 머무는 중국 친구와 또 센트럴 호스텔에 머무는 다른 나라 친구 2명, 넷이 함께 택시 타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소들을 방목하기 때문에 도로에 소들이 활보하고 있습니다. 도시 발라칸에 왔습니다. 발라칸에서도 그 세관 검사하는 국경까지는 좀 멀다고 합니다.
Gedincə.
2시간 정도 가는 거리 택시로 100km가 넘습니다.
Hələ geyiram.
그런데 40만 원, 32,000원입니다.
Baş.
한국 돈으로 하면은. 그런 거 보면은 택시비가 무척 저렴합니다. 그래서 4명씩 택시 합승할 사람 찾아서 셰키에서부터 함께 가는 게 가장 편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마슈루카 그 버스 타고 가면은 2시간 정도 요 발라칸까지 와서 내리고 여기에서는 다시 택시를 타고 가야 된다고 합니다.
Verdim amma anahtarı deyirəm, aşağıda.
국경도시 발라칸 이 모습입니다.
Qaydanda oğlan biri qaydanda yayma.
시골 풍경. 소들을 그냥 방목하고 있습니다.
Sağ ol, sağ ol.
여기도 소가 다녀요. 저렇게 어머나 소가 도로 한복판을 활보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소들의 세상입니다. 양쪽 길가로 소들이 있어요. 여기 발라칸 중심지에 왔습니다.
여기가 발라칸 버스 정류장입니다. 셰키에서 버스 타고 오면 여기에서 하차. 많은 버스가 지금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부터 국경까지 택시를 이용해야 된다고 합니다. 국경까지 가는 버스가 없다고 하는데 제가 확인해 보지는 않았습니다. 택시 타고 오는 동안 파란 하늘과 시야가 깨끗한 풍경을 바라보니 기분도 밝아지는 것 같습니다. 저기 보이는 곳이 국경 관문입니다. 여기가 국경. 이제 여기서부터 내려야 되는 것 같습니다. 국경 검문소 앞입니다. 지금 중국 친구 장이 내 캐리어 끌고 가줍니다. 고마운 친구예요. 같은 호스텔에 묵었거든요. 여기를 문을 열어주네요. 잠겨 있었어요. 여기 출국 사무소, 심사하는 사무소에서 비자를 살펴봅니다. 그래서 비자를 받았으면은 비자를 꼭 휴대폰에다가 저장하세요. 사무소를 나오면은 다시 조지아로 지금 넘어가는 중입니다. 약 200m 걸어오면은 이렇게 문이 잠겨 있습니다. 누가 와서 열어줘야 돼요. 와, 조지아가 보여요. 조지아 국경을 <laughs> 넘어왔습니다. 조지아 국기가 펄럭입니다. 조지아 국경을 넘어오니까 여기 세관은 조금 더 부드럽고 친절해요. 와, 이런 정수기도 있습니다. 정수기 있는 거 처음 봤어요. 아제르바이잔은 2명이 하는데 여기는 경찰하고 여러 명이 요 세관에 있는데 모두 친절하고 웃으면서 그렇게 대해주고 있습니다. 함께 온 친구들은 트빌리시로 가고 나 혼자 시그나기를 가요. 그래서 택시도 없고 일단은 라고데기까지 택시를 함께 타고 가서 거기서 버스를 타든 다른 사람을 모으든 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택시들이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국경을 넘어오니까 환전소가 있어요.
지금 4명이 왔어도 가는 목적지가 달라요. 처음부터 시그나기 가는 사람들을 함께 합승했어야 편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세요. 지금 저 세 사람은 트빌리시 가고 나 혼자 시그나기를 가는데 시그나기 가는 차량편이 없습니다. 택시로 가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택시 물어보니까 70 라리를 달라고 합니다. 근데 일주일 전에 한국인 친구가 52 라리에 갔다고 했어요. 그래서 지금 라고데기까지 택시를 타고 가려고 합니다. 출입국 사무소 앞에서는 택시 요금을 너무 비싸게 불러서 지금 조금 걸어가서 다른 차를 잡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택시를 시그나기 가는 거 협상을 해서 35에 가기로 했어요. 17,000원 정도. 사람이 많지 않아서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მოდი, მოდი და.
처음에는 60, 70 달라고 했어요. 지금 혼자 가는 거라서 어쩔 수 없이 그냥 타고 갑니다. Hang on. My, another bag. Hang on. Open. I have blue.
No problem. აჰა. No problem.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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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have another bag.
რა გინდა რა?
Oh.
რა?
I lost.
რა არის რა?
Sorry.
No problem?
No, no, no. I lost my bag.
ა წამო, ჰა, წამო.
Oh, no, no, no.
წამო, წამო, მაშინა დაჯე და წავიდეთ იქ.
No, no, no. I lost my bag. Maybe over there.
წამო.
Could you go back?
დაჯე, დაჯე და წამო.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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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მოდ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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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დაჯე და წავიდე. დაჯე წამო, ჰო.
Thank you. And then you go this way.
ჰო.
Hi, I have a blue bag.
Bag.
There's a water bottle and the other
Okay.
something to eat. But there's no my bag. So maybe
You don't see you ჩანთა დაუკარგეო ისაო ლურჯი ფერის ჩანთა იყო. You
now I'll try to take a taxi, but there's no my bag.
yes, you come, you wait.
이 가방을 여기다 놓고 갔어요. 택시 타려고 보니까 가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찾으러 왔어요. 와, 이런 실수를 하다니 정신이 없어요.
네, 가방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택시 기사님 함께 이렇게 갑니다. 가다가 다른 손님을 태우라고 했어요. 내가 35 혼자 35 라리를 내면은 한 17,500원 정도입니다. 가방을 그 출입국 사무소에다가 아까 물을 마시면서 놓고 왔어요. 이렇게 정신이 없습니다. 정신 차려야지. 차가 완전 오래된 차예요. 여기가 라고데기입니다. 조지아 국경을 넘으면은 라고데기라는 조그만 도시에 갑니다. 거기에서 버스가 트빌리시 가는 것도 있고 다른 지역으로 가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시그나기는 그 라고데기에서 직접 가는 버스가 없습니다. 다른 도시를 거쳐서 또 한 번 환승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시그나기로 직접 가려면은 4명 정도 함께 팀을 만들어서 국경을 넘어온 다음에 택시를 거기까지 타는 게 좋을 것입니다. 여기가 바로 라고데기 bus station. 라고데기.
시그나기 bus no.
Yeah, I know.
თბილისი bus yes.
Yeah, I know.
어.
여기가 라고데기입니다.
시그나기 no bus.
그래서 시그나기는 여기에서 가는 버스가 없습니다. 트빌리시로 가는 버스는 거의 1시간에 하나씩 있는 것 같아요. 차에서 운전기사가 자꾸 담배를 피워요. 창문은 다 열어놨지만은. 이곳 조지아도 도로변에 소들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소들을 방목하기 때문에 이런 것 같아요. 지금 이 지역은 터널이라고 합니다. 라고데기에서 지금 1시간 정도 달려왔습니다. 지금 차에 무슨 문제가 있나 봐요. 사람들 참 친절합니다. 이 택시에 물이 필요한가 봐요. 물을 넣으니까 또 다른 사람이 물 한 병을 또 갖다 줍니다. 지금 시동 걸고 또 물을 넣어요. One minute, one minute 하고서. 지금 우리 운전기사님 차에 문제 생겨서 물을 계속 차에다 붓고 있어요. 제대로 갈는지 모르겠습니다. 빨리 고쳐줘야 되는데 차도 다 낡아가지고 진짜 먼 길입니다. 완전 산 위에 있는 도시인 것 같습니다. 꼬불꼬불.
계속 가고 있어요. 시그나기 성이 있습니다. 시그나기 성벽이 이렇게 있어요. 이 안에 들어가면은 시그나기라고 합니다. Bus station?
Old bus?
Yeah, that bus.
아,
감사합니다. 문이 안 열려서 못 내려요. Open. Okay, thank you. It's far.
Here?
Yeah. Okay.
1 minute.
40을 다 줬어요. 너무 그랬더니 그냥 고맙다고.
아,
버스 터미널에서 140m, 100m 안 되게 50m는 오르막길입니다. 이 시그나기가 전부 다 산동네라 여기 소피아 게스트하우스 여기로 들어갑니다. 이곳 자유광장에는 요 시그나기 곳곳을 투어하는 자동차들이 줄지어 서 있습니다. 이곳은 시그나기 시청, 그리고 한쪽은 의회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피로스마니 두상이 바로 시청 옆에 있습니다. 시그나기가 사랑의 도시로 불리게 된 것은 아마 피로스마니 화가가 백만송이 장미를 보내면서 사랑을 고백이라고 해야 되나? 이루어지지 않은 사랑을 했기 때문인가 싶기도 합니다. 원래 시그나기는 피난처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여기 리버티 광장에 분수대가 있습니다. 이 분수대 꼭대기와 저 항아리, 포도주 담는 항아리 주변에 사슴이 있어요. 그 사슴도 피로스마니 화가의 작품 속에 나오는 사슴이라고 합니다. 경찰서 앞에 이 다리 위에 하나의 조형물이 있습니다. 이것도 의사가 당나귀 타고서 왕진 가는 거라고 합니다. 피로스마니의 작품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만져서 동이라 꼬리가 반짝반짝 빛나고 있습니다. 이름입니다. 시그나기 박물관, 조지아 국립박물관입니다. 이 국립박물관 앞에 이렇게 술 건배사하는 타마다도 있습니다. 조지아에서 술을 마시려면 이 타마다가 건배사를 해야 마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Thank you.
이게 티켓입니다. 들어가 오니까 바로 피로스마니 두상이 있습니다. 도자기 전시하고 있습니다. 어느 나라나 옛날 발달하는 건 비슷한 것 같아요. 돌에서 청동기로 옮겨오고, 여기 항아리에 이렇게 옛날 문양이 있는데 있습니다. 청동기 작품, 청동기, 청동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피로스마니의 그림이 모두 걸려 있습니다. 피로스마니는 시그나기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서 독학으로 이렇게 공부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프랑스 마리가리타라는 뮤지컬 여배우를 보고 나서 혼자 짝사랑을 하게 된 거죠. 나중에 그녀의 집 앞에다가 백만 송이의 장미를 전 재산 그림을 팔고 심지어는 피까지 팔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백만 송이를 대문에서부터 길거리다 쫙 늘어났었다고 해요. 그런데 마르가리타는 공연이 있어서 다른 지방으로 그날 밤에 떠났다고 합니다. 누가 보냈는지도 모르는 것이죠. 그리고 평생 니코와 만난 적이 없답니다. 그렇게 혼자 짝사랑하다가 평생 홀로 생을 마감했고, 그 시절에는 별로 이 화단에서 인정을 받지를 못했다고 해요. 피로스마니가 죽고 나서 빛을 발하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참 가난하고 불운하게 살았던 화가입니다. 그래서 그 백만송이의 장미 노래를 이 이야기를 으로 해서 가사를 만들고 러시아의 유명한 가수가 불렀고 우리나라 심수봉이 불러서 인기를 얻은 것이지요. 뒤쪽으로 왔습니다. 와, 저기 성조지 교회 보이고 성곽도 멀리 보이고 저 넓게 펼쳐진 평야는 아루자니 평야라고 합니다. 여기서 보니까 주황색 지붕이 녹색 속에 있어서 무슨 꽃처럼 아름답게 보입니다. 이곳이 결혼식장입니다. 2층에 있어요. 여기 웨딩홀에 걸려있는 이 그림은 피로스마니의 진품, 조지아 결혼식이라고 합니다.
Me. Beginning ceremony. Music, dance.
Yeah, like music or dance after ceremony.
Yes.
So, are you in charge of this wedding hall and ceremony?
Yes. Yes.
Oh, great. How long does it take to do the ceremony?
So 20 minutes.
20 minutes after the dancing party.
Yes. <clears throat> Full process need 1 hour.
1 hour.
And the ceremony need 20 minutes.
After that party.
Yes. Yes.
오, 결혼식은 무료로 20분간 식을 거행하고 그리고 한 40분간은 여기서 파티를 한다고 합니다. 그럼 여기 예식 주관하는 기관에서 샴페인하고 와인을 무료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건 무료로 진행되는 예식장 앞에는 이런 신부가 꽃다발을 들고 있습니다. 이 신부는 사랑의 상징이라고 합니다. 이곳 결혼식장에서는 수, 목, 금, 토, 일요일에 9시부터 6시까지 예식을 무료로 진행을 해주고 예식이 끝나면은 여기 등록소에 와서 등록을 합니다. 근데 여기 등록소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만 근무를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24시간 언제든지 결혼하고 등록할 수 있다고 이야기한 것은 잘못 전달된 이야기입니다. 시그나기 성벽에서 보는 일출 모습입니다. 성 시그나기 성의 또 다른 성문 안으로 들어갑니다. 성벽에 예쁜 것들을 진열해 놓았습니다. 낮에 오니까 이런 모습을 봅니다. 아침에는 그냥 깨끗한 성벽이었습니다. 아주 그냥 시골 같은 동네였는데 낮에 오니까 이렇게 화려한 상점으로 변신했습니다.
Johanke.
숄도 팔고 여러 가지 수공예품 그릇도 팔고 마그네틱 자석 있습니다. 아이스크림 만드는 기계. 피로스마니의 그림. 이것이 마리가리타 영화 배우, 그 뮤지컬 배우라고 합니다. 아까 박물관에서는 저 그림을 못 봤는데. 성벽 잔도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 망루 아래에 있어요. 한번 가서 걸어보겠습니다. 시그나기 성벽이 5km 길이라고 하는데 지금 우리가 걸을 수 있는 성벽 잔도길은 1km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에서 저 위에 보이는 망루까지입니다. 500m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성곽을 걷고 있습니다. 잔도길처럼 성벽 위에다가 조금 넓혀서 시멘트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요 성곽에서 성벽을 따라서 걸으면서 아래를 보니까 그 아라자, 야, 평야가 더 잘 보여요. 가깝게 보입니다. 트노리 도시도 대단히 크게 흩어져 있습니다. 망루에 올라갔습니다. 여기도. 이곳 시그나기 성벽은 18세기 페르시아 공격을 방어하기 위해서 이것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시그나기에서 보드베 수도원으로 갈 예정입니다. 30분, 35분 정도 걸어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걸어가다 보면은 또 아름다운 다른 경치를 볼 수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시그나기 도시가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발코니가 무척 크게 나와 있어요.
보드베 수녀원 가는 길에 시그나기 도시 전체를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시그나기에 있는 보드베 수도원입니다. 보드베 수도원은 9세기에 지어졌고 저기에 보이는 종탑은 19세기에 러시아가 지배하고 있을 당시 러시아의 지원으로 세워졌다고 합니다. 성녀 니노가 튀르키예 카파도키아에서 이곳으로 와서 기독교를 선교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조지아가 세계에서 두 번째로 기독교를 국교로 지정을 했다고 해요. 본래 성녀 니노는 다른 곳에서 죽음을 맞이했지만은 그 시신을 이리 옮겨왔다고 합니다. 성녀 니노의 무덤이 이곳에 있기 때문에 조지아에서 가장 신성한 장소 중 하나로 여기고 있다고 합니다. 와, 그냥 봐도 아주 웅장하면서도 또 약간 부드러운 느낌이 들어요. 곡선이 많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성녀 니노가 가져왔다는 포도나무 십자가를 타일로 새겨놓았습니다. 진짜 여기가 무슨 성지순례 같아요. 끊임없이 관광객들이 단체로 계속 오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정원에서 본 모습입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와서 사진 찍고 있어요. 아제르바이잔과 조지아의 국경을 걸어서 통과하였고 사랑의 도시 시그나기에서 성곽길을 걷고 백만송이 장미 노래의 주인공인 니코 피로스마니의 작품도 감상하였습니다. 또 성녀 니노가 잠들어 있는 보드베 수도원의 아름다움을 만끽하였습니다. 다음 여정은 조지아의 수도 트빌리시에서 미니버스 마슈로카를 타고 아르메니아 예레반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호비랑 민경랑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